그리고 또 이 형법 점수는 고득점 되려면 이 판례를 많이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10월달은 중순이나 수요일 말좀 되면 판례 강의 갈 건데 <clears throat> 이 판례 강의 자체가 1년에 두 번밖에 안 합니다, 여러분. 안 하고 요번에 10월 말에 할 거고 그다음 내년 4월 달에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하시는 분들은 이제 기간이 충분히 되기 때문에 요번에 수업을 잘 마무리 하셔야 됩니다. 해야 10월 달 판례 강의할 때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또 내년 4월, 내년 3월 달이나 2월 달에 시험을 여러분 어려분은 처음 하시는 분 있잖아요. 요분들은 이제 판례 강의 들을 때 아직은 양이 아직 좀 덜 됐잖아요. 덜 됐고 내용이 조금 생소하기 때문에 그때 판례 강의를 듣고 싶다. 그러면은 일단은 뭡니까? 최대한도로 용어를 잘 익히가 들어가시라. 근데 형법은 이 판례 강의가 이제 들어가줘야 여러분 고득점이 돼요. 고득점이. 그렇기 때문에 그전까지는 점수가 잘 안 나올 겁니다. 근데 그걸 듣고 나면은 점수가 폭발적으로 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양이 좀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수업 시간에 우리가 다 못하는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최대한도로 익힐 수 있도록 판례를 최대한도로 많이 해드릴 겁니다. 이제 그래 따라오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제 계속 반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가고 또 필요한 이야기는 그때그때마다 하기도 하고요. 일단은 이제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앞쪽에서는요, 이제 아직은 생소하고, 여러분 처음이다 보니 힘들 수 있습니다. 조금 지루하고 힘들 수 있어요. 나중에 갈수록 형법은 아주 재밌는 과목일 것이다. 그걸 피부로 느낄 겁니다. 그 먼저 4페이지 가십니다, 여러분. 형법 봅시다. <clears throat> 이 자리는 절대 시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법이라는 것이 참 많아요. 형법도 있고 민법도 있고 뭐 등등 많습니다, 여러분. 많은데 이 형법이란 이 법 정의는 우리가 범죄 종류를 담고 있는 법이에요. 그래서 어떤 종류가 범죄인지 범죄 내용을 담고 있어요. 예컨대 살인죄, 절도죄, 강도죄 이런 걸 담고 있단 말이죠. 여기 범죄죠. 그럼 요 범죄를 저질렀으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대가를 줘야 되겠죠. 요 대가를 우리가 형사 제재다 요렇게 표현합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법들 다 우리가 형법이다, 항상 부릅니다. 그러면 주로 법을 딱 보면요, 이렇게 나오죠. 우리가 형법에도 보시면 사람을 살해한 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사람을 살해한 자, 이 사람을 살해한 자는 요놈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형을 부과합니다. 그 사형을 부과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또는 무기징역 부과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또는 5년 이상 징역 이렇게 부과할 수 있도록. 그 법은 형법이란 법들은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요게 바로 범죄죠, 범죄. 그죠? 범죄입니다. 요거는 이제 그에 대한 제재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규정이 다 되어 있습니다. 됐죠? 이렇게 되어 있는 법들을 우리가 학문상 형법이라 부릅니다, 여러분. 부르는데, 이건 학문상 부른다는 단어고요. 절대 시험 문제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범죄와 이렇게 형사제재, 형사제재는 여러분 관심을 가지는 형벌이 있단 말이에요. 형벌이 있고 보안처분이 있는데 여러분 형벌만 아시면 되지. 보안처분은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럼 이렇게 범죄와 형벌을 두고 있는 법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예컨대 여러분이 지금 들고 있는 형법도 있고 아예 국회에서 형법이란 법 명칭으로 만든 겁니다, 이게. 그 말고도 도로교통법, 그 다음에 국가보안법, 폭처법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범죄와 형벌을 다루고 있는 법들은 종류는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요걸 형법을 범죄와 형벌을 다루고 있으면 전부 다 우리가 형법이라 학문상 부르는 거예요, 학문상. 그러면 학문상 부르더라도 아예 국회에서 뭡니까? 법을 종류가 많겠지요. 금방 말씀드린 대로 국가보안법, 도로교통법, 형법, 그 다음에 뭐 폭처법 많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우리가 아예 국회에서부터 이름이 우리가 형법이다라고 나온 게 있습니다. 형법 명칭이 붙은 게 있단 말이에요. 법이. 요 형법 명칭 붙은 것, 요걸 우리가 본래 의미의 형법이다 불러요. 협의라 불러요. 그러면 그 말고도 도로교통법, 국가보안법 전부 다 합쳐서 그것들도 범죄와 형벌을 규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좀 넓게 봐서 광의의 형법이다 이래 부릅니다. 그래서 광의란 단어는 항상 협의를 포함한 더 폭넓은 개념이다 이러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협의의 형법은 물론이고 그 외에 국가보안법, 폭처법, 성폭력법 전부 다 합쳐서 우리가 특별형법이라 부르는데 요거까지 합쳐서 우리가 광의의 형법이다 이래 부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건 뭐냐? 우리가 배우는 것은 국회에서 아예 처음부터 형법이란 명칭이 붙은 법입니다. 요걸 우리가 배운다 이러면 되겠죠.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실무로 가서 배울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근데 사실 이것들도요, 요게 베이스가 됩니다. 여기 베이스가 된 다음에 좀 형을 강화시키는 범죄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게 의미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우리가 암기할 필요는 없고 단지 이거는 합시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렇게 이제 원래부터 형법이라고 이름이 붙은 법 있잖아요. 요걸 우리가 배우는 겁니다. 됐죠? 요걸 우리가 껍데기가 뭡니까? 아예 제목이 이름표가 형법이라 붙인 겁니다. 그래서 이걸 형식적 의미의 우리가 형법이다. 이런 단어를 쓰죠. 됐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껍데기가 형법이 아니잖아요. 맞죠? 아니기 때문에 요걸 우리가 뭐라 부르느냐? 실제로 범죄와 형벌을 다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그렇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실질적 의미의 형법이다. 이렇게 학문상 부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실질 의미의 형법. 이걸 한마디로 범죄와 형벌을 다루고 있는 법들을 다 포괄했어요. 요렇게 부르기도 하고 요렇게 부르기도 하고, 아시겠어요? 근데 우리가 배우는 것은 요거다. 됐습니까? 요거 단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 시험에 절대 안 나옵니다. 안 나오는데 단어를 알아야 독해하지, 맞죠? 그래서 이 단어와 이 단어는 머릿속에 넣어라 이 말이죠. 됐죠? 그럼 잠깐 책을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세요.
자, 먼저 4번에 4페이지에 형법의 의의 나옵니다. 절대 암기하는 내용 아닙니다. 한번 읽지요. 자, 형법이란 일정한 행위를 범죄로 하고, 됐죠? 그럼 보세요. 일정한 행위, 예컨대 살인 있는 거잖아요. 그죠? 아주 쉽게 쉽게 자꾸 푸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범죄로 하고, 그럼 범죄했으면 이에 대해서 제재를 가해야 되겠죠. 사형이라든가, 요걸 형사, 제재를 하죠. 요렇게 과하는 구조로 되어 있는 법들, 법규범의 총체, 이 말은 모든 법입니다. 그런 법들은 다 우리가 학문상 형법이라 부릅니다. 그냥 아시겠어요? 자, 절대 시험거리 안 됩니다. 그럼 밑에 범위 보세요. 범위도 시험거리 안 됩니다, 여러분. 우선적으로 협의의 형법 보세요. 1번에 형법이란 명칭으로 만들어진 형법 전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여러분 2번 하나 줄치면 되겠죠. 형식적 의미의 형법, 요거는 줄을 치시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있는 형법 이 말입니다. 명칭이 형법인 것, 요 단어 하나 익히시고, 그 다음에 광의 형법 보시면은 1번 한번 읽어볼게요. 자, 법의 명칭을 불문하고, 예컨대 도로교통법, 폭처법 이런 거죠. 불문하고 범죄와 그에 대한 형사제재를 규정한 모든 법을 나타낸 표현입니다. 따라서 협의형법은 물론이고 그 외에 범죄와 제재를 규정하고 있는 특별형법, 각종 형사처벌 규정 전부 다 포함을 다 시켜서 부른 단어입니다. 이게 광의죠. 그럼 여러분 동그라미 2번 줄을 치시라. 동그라미 2번 보시면 실질적 의미의 형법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익히시라. 아시겠습니까? 특히 실질적 의미의 형법 익히셔야 되겠습니다. 됐죠? <clears throat> 그 다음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절대 설득을 보지 마세요. 형법의 성격 나오죠? 법 체계상의 성격 시험거리 안 됩니다, 여러분. 안 되고요. 단어를 익히셔야 되겠다. 오른쪽 페이지 보시면 메뉴에 실체법 나옵니까? 실체법 단어를 익히셔야 돼요. 자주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 실체법은 뭐냐? 여러분 이것도 법 제목이 아닙니다. 학자들이 분류하는 방식이에요. 그죠? 분류하는 방식인데 우리가 법을 분류할 때 이거는 실체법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절차법이라는 게 있다. 이거는 법을 분류하는 방식입니다. 법 명칭이 아닙니다. 학문상. 실체법이라는 것은 이 실체란 단어가요. 소위 가장 간단하게 말하면은 어떤 유형의 범죄인지 어떤 걸 어겨서는 안 되는 건지 그걸 담고 있는 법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형법은 어떤 유형의 범죄인지를 담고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살인죄, 절도죄, 강도죄 이런 것들이 범죄 유형이다. 이렇게 담고 있는 법이기 때문에 우리 형법은 실체법이라고 분류됩니다. 됐습니까? 이 실체 이게 행동 이 말이거든. 행동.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절차법 뭐냐? 그럼 설령 내가 살인을 저질렀다. 그럼 살인 저질렀다 해서 바로 깜빵에 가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1차적으로 경찰서에서 조사를 해야지. 그 다음에 조사한 다음에 검찰로 보내죠. 그 검찰로 보낸 다음에 검사가 공소를 제기해야 됩니다. 재판을 열어야 되겠고 재판정에서 법관이 판사 판결을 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판결 와가지고 깜빵에 보내는 거지. 요 일련의 절차를 우리가 나타내는 법. 요게 여러분 이제 배울 형사소송법이다. 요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우리 요 두 가지를 합쳐서 범죄와 관련된 법이라서 형사법이라 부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형법은 실체법에 들어간다. 이래 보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요 두 과목 중에서 항상 하는 말이지만 요게 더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우리가 이 범죄가 없다라면 여기로 갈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과목이 엄청나게 중요할 것이다. 근본입니다. 근본. 그런데 형소법 쌤은 그렇게 말 안 할 겁니다. 왜? 여기 있으면 뭐냐? 재판을 해야 깜빵에 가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 더 중요하지 않냐? 그건 지 생각이고. 맞죠? <laughs> 그래서 이제 막 이렇게 막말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름 아직 형소법 안 하셨지요? 형소법 이제 내일 오나? 내일 오시나? 내일 오시는데 형소법 쌤하고 제가 좀 친합니다. 제 후배이기 때문에. 후배인데 아주 인물이 좋습니다, 여러분. 인물 좋은 게 인생의 전부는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 우리가 형소법 쌤은요, 보시면은 보는 것만으로도 뭡니까? 마음이 포근합니다, 여러분. 워낙 인물이 좋아요. 좋고 따뜻합니다. 근데 여성분들 참조하십시오. 유부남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참조하시고 아주 훈훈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상담도 잘해줘요. 아주 따뜻한 분이니까 많이 활용하시라. 그렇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여러분. 형법이 우위입니다. 아시겠습니까? 형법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 형법은 실체법이다. 됐죠? 이 단어 계속 나옵니다. 그러면 실체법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줄에 법을 우리가 실체법과 절차법으로 나누는 경우에 실체법은 재판의 대상인 사건의 실체, 여러분 재판의 대상인 사건의 실체 간단하게 적어볼까요? 범죄 이 말이잖아요. 맞죠? 요 범죄 가는 법이다 이 말이죠. 맞죠? 이렇게 갑니다. 법이고 절차법은 재판을 형식과 절차에 관한 법이다. 됐습니까? 형법은 실체법이다. 됐죠? 자, 그러면 여러분 요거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죠? 간단하게 필요한 것은 그 두 개입니다. 사건, 이걸 말하 사건의 실체. 그죠? 범죄 말하고 형법은 실체법이다. 끝. 됐죠?